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힐링과 행복을 도와드리는 노박사 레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어 볼 이야기는 장녀와 막내 아들이 잘 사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형제 서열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 너는 장남 같아. 혹은 장녀 같아. 아, 너는 하는 짓을 보니 막내구나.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런 것들이 타당성이 있는 이야기일까요? 게다가 장남은 막내딸 혹은 장녀는 막내 아들과 만나야 잘 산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과연 이것이 맞는 이야기인지, 그리고 맞는다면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요, 성격을 구분하는 방법 중에 돌보는 성격과 돌봄을 받는 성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보면 되게 간단하게 사람 성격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돌보는 성격 대 돌봄을 받는 성격, 이 차원을 가지고 구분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분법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면서도 명확합니다. 돌보는 성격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돕거나 베풀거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 즐기는 성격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타인을 리드하거나 아니면 나의 만족보다는 타인의 만족, 이런 것들을 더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칭찬하거나 위로하거나 아니면 분위기를 리드하거나 이런 행동들을 많이 보이는데, 그 이면에는 나 자신의 만족도 있지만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상대방이 만족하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참 좋다, 이렇게 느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제 돌봄을 받는 성격이라는 것은 타인의 지원이나 도움을 받는데 매우 익숙한 성격, 이런 성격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해줘 라고 이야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타인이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아, 고마워 이러면서 받아들이는데 되게 익숙한 사람들인 것이죠. 거꾸로 돌봄받는 것을 즐기는 반면에 돌보는 것에 대해서는 혹은 배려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소홀하다는 인상 같은 것들을 받기가 쉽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럼 장녀와 막내 아들을 왜 놓고 비교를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원래 본인의 성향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자라나면서 장녀 혹은 장남은 돌보는 성격을 하도록 역할을 부여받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너는 오빠가 돼가지고, 너는 누나가 돼가지고, 혹은 너는 언니가 돼가지고 동생을 잘 돌봐야 되지, 동생을 잘 돌봐야 될 거 아니야, 동생한테 잘해줘야지, 이런 식의 얘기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듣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 장녀나 장남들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숙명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걸 자신의 의무로 느끼는 순간에 그와 관련된 행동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게 되고, 그와 관련된 행동들을 할 때 칭찬을 받게 되고, 그래서 그와 관련된 행동들이 증가하게 되고 익숙해지고 늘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거꾸로 보면 막내 아들이나 막내딸, 즉 막내의 경우에는 형제 서열상 이런 남을 돌보는 것에 대한 요구나 역할을 크게 부여받지 않습니다. 대신에 역할상으로 남들이 도와주거나 케어해주거나 아니면 도움을 주는 것에 받는 것에 되게 익숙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장녀나 장남에게 부여되는 일반적인 가족 내의 역할과 막내에게 주어지는 가족 내의 역할이 서로 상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성장 과정에서 이런 사회적 요구 혹은 가족 내 역동에서 그렇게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상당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모든 장녀나 모든 장남이 다 그러냐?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성향상으로 남을 돌보거나 caring하면서 만족하는 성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MBTI 같은 걸로 보면 외향적 감정형 분들은 남을 돕는 것에서 만족을 느끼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내향형이라던가 아니면 사고형 분들은 돌봄이나 정서적 교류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돌봄이나 돌봄 받는 것에 대해서 좀 둔한 경우들이 많다는 것이죠. 즉, 형제 서열과 본인의 성격이 일치하는 경우엔 이런 성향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거나 매우 익숙하거나 크게 발달하게 됩니다. 내 성향 자체가 돌보는 성향이고 형제 서열에서도 돌보는 역할을 부여받는 장녀나 장남이었다 그러면 매우 강하게 타인들을 돌보는 성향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대신에 돌봄 받는 것이나 도움을 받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런 돌보는 행동에 대한 관심이 없거나 혹은 뭔가 의존 욕구 이런 것들이 많은 성격인데다가 형제 서열마저도 막내라고 하면 이런 것들이 매우 익숙하고 그 다음에 돌봄 받는 것에 대한 거리낌이 없이 이런 것들을 즐기거나 이 안에서 만족을 느끼는 성향 같은 것들이 강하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이 몇 년을, 몇십 년을 지속돼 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자기의 체화된 성격으로 굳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의 기본적인 성향과 주어진 역할이 맞지 않을 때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자면 내 성향 자체는 되게 돌보는 성향인데 내가 막내 서열이라던가 혹은 내가 돌보는 것에 별로 이렇게 타고난 능력이나 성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장남이나 장녀의 역할을 해야 된다던가 이런 경우에 이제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씩 장남이나 장녀인데도 돌보는 역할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형제 서열상으로 그 다음 둘째나 혹은 막내가 오히려 돌보는 성향을 더 많이 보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가끔씩 혼란이 일어나기도 해요. 그래서 아, 너는 왜 첫째인데 이렇게 동생들을 돌보지 않는 거야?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나 부담감 같은 것들을 많이 받게 되죠. 그런가 하면 막내들이 가끔씩 돌보는 성향 같은 것들을 보이게 된다면 가끔은 아, 나는 왜 이래야 되지? 이런 약간의 다소의 불편함이나 때로는 심한 경우에 억울함 같은 걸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면 진짜로 장녀와 막내 아들이 만나면 잘 살까요? 이것의 핵심은 장녀와 막내 아들이 잘 산다 안 산다의 문제는 아닙니다. 돌보는 성격과 돌봄 받는 성격이 서로 맞느냐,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장녀는 돌보는 역할, 막내 아들은 돌봄을 받는 역할, 이런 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 베푸는 사람과 베품을 받는 사람 간에 서로 궁합이 맞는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익숙하고 잘 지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장녀와 장남끼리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돌보는 성격과 돌보는 성격이 서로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인들 간에 연애를 할 때, 자기 뭐 먹고 싶어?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 아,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 자기 뭐 먹고 싶냐니까? 그러니까 나도 말했잖아. 당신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이러면서 서로를 배려해주면서 싸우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돌보는 성격끼리 부딪혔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에 반하면 돌봄 받는 성격들끼리 부딪히는 경우엔 그 양상이 더 비극적입니다. 왜냐하면 서로 요구하기 때문이죠. 나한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부터 나한테 해줘봐. 왜 너는 안 하면서 나한테만 요구해?
당연히 우리가 애인 사이고 부부 사이면 그렇게 해줘야지. 그럼 너는 같은 애인이고 부부 사이인데 왜 너는 안 해주는데? 이런 식의 갈등과 문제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같은 유형끼리 혹은 같은 역할을 가진 사람들끼리 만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서로의 메인 요구들이 부딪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이게 엇갈리는 경우, 즉 돌보는 사람은 돌봄 받는 사람과 혹은 돌봄 받는 사람은 돌보는 사람과 이렇게 만날 때 우리가 잘 산다, 혹은 잘 어울린다, 혹은 서로 갈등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가끔 돌보는 성격의 사람들의 경우에는 돌봄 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가끔 억울한 경우들이 있어요. 왜 나만 손해봐야 돼? 이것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즉, 돌보는 것도 돌봄을 받는 것도 둘 다 인간의 본능입니다. 즉, 돌보는 것만 본능인 사람도 없고 돌봄을 받는 것만 본능인 사람도 없다는 것이죠. 둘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상대적으로 어떤 것이 더 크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돌봄을 받는 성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본인을 돌보는 사람에 대해서도 가끔은 고맙다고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 나도 그 사람을 케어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반드시 하시고 그런 돌봄을 제공해 줄 경우에 상대방은 더욱더 만족하고 더 큰 돌봄을 제공해 주게 될 것입니다. 혹은 돌보는 역할의 사람들도 가끔씩은 돌봄 받는 사람에 대해서 계속해서 일방적으로 돌봄을 제공하기보다는 때로는 그 사람이 나를 리드할 수 있도록 여유를 주거나 공간을 준다고 하면 훨씬 더 큰 만족감을 느끼며, 또한 돌보는 것과 관련된 의무나 책임에서 약간 벗어나고 좀 쉴 수 있는 그런 스페이스를 얻게 됩니다. 두 가지가 결국은 어떤 이분법적으로 나누어진 것이라기보다는 상대적인 요구들, 이런 것들을 충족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참 많이 사람들을 돌보고 참 많이 돌보는 것 같고 베푸는 것 같다. 만약에 이런 생각이 든다면, 아, 저 사람도 저렇게 노력하는 만큼 돌봄을 받거나 지지를 받거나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또한 돌봄을 계속 받는 사람들도 때로는 권한을 넘겨주고 위임을 해서 본인이 스스로 결정하고 리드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것이 진정한 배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장녀와 막내 아들이 잘 사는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핵심은 장녀다, 막내다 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돌보는 성격이나 돌보는 역할, 혹은 돌봄받는 성격이나 돌봄받는 역할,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인간은 돌보는 욕구도 있고 돌봄을 받고자 하는 욕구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어느 정도는 충족이 돼야 되며 상대적인 균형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장녀와 막내 아들이 잘 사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돌보는 거나 돌봄 받는 것, 혹은 형제 서열 중에 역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만든 것이 나의 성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힐링과 행복을 도와드리는 노박사 레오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